샬롬, 사랑하는 주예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8월 27일 화요일입니다. 또 한 주간도 주님의 말씀과 기도로 매일매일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찬송가는 새 찬송가 405장입니다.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의 친절한 팔에 안기세 우리 맘이 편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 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발에 안기세.
아멘. 오늘도 주의 친절하신 팔, 그 은혜의 팔이 우리를 붙드심에 감사드리며 찬양합니다. 오늘 매일 QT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의 말씀 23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눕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모든 형제에게 문안하라. 내가 주를 힘입어 너희를 명하노니 모든 형제에게 이 편지를 읽어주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의 이제 마지막 구절의 말씀이죠. 데살로니가 전서를 통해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향한 사랑과 기도, 그 말씀의 열정을 칭찬하고 감사하였습니다. 5장에 들어와서는 서로 사랑하고 위로하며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라 라고 강조한 후에 교회 공동체의 성도로서 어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제 교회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나누면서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교회 생활, 어떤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지를 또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교회는 함께 신앙을 이루어가는 곳입니다. 함께 그 신앙을 이루어가는 것이 기쁨이 되고 때로는 우리의 삶의 은혜가 되는 것이죠. 그렇기에 먼저 내가 영적으로 깨어 말씀으로 살아가는 삶을 바울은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하지 않으면서 다른 이에게 함부로 말하듯 해라, 이렇게 해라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본을 보이는 신앙생활, 그것이 바로 건강한 공동체의 신앙생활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에 바울은 게으름을 이기고 서로 힘이 되어주는 성도의 삶을 강조한 후에 오늘 5장의 마지막 구절에서 최종적으로 어떤 성도의 삶으로 우리는 함께해야 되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23절과 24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아멘.
바울은 23절에서 평강의 하나님이다라고 강조하고 있죠. 이 평강이라는 단어는 단지 마음의 평온함을 뜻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이 평강이라는 것은 영혼, 육이 모두 온전하게 됨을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 샬롬이라는 이 단어가 바로 이 평강인데, 이 샬롬은 우리의 영혼, 육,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의 임함을 뜻하는 단어이기도 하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평강의 나라입니다. 샬롬의 나라입니다. 모든 것이 회복되고 모든 것이 완성되는 나라, 하나님의 나라인 것이죠. 이에 바울은 평강의 하나님이 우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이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평강은 바로 하나님이 이루어 주시는 것이고 하나님만이 온전하게 이루시는 분이다라는 것이죠. 너희의 영, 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온전하게 흠이 없이 보존되기를 기도한다라고 고백합니다. 즉 우리의 완전한 완성된 평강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 다시 오실 때 완성되는 것이죠. 이는 그리스도인의 소망과 삶의 가치를 말씀하신 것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은, 가치는 이 땅에서만 잘 먹고 잘 살고 질병 없이 살아가는 것만을 목적과 가치로 삼지 않아야 합니다. 그것은 다 부질없는 일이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이 이 땅에서 편안과 행복을 줄 수 있는 것처럼 우리는 믿지만 영원히 잘 먹고 영원히 잘 살고 영원히 병이 없이 살 수 없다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의 타락된 깨어진 세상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완전한 소망, 완전한 평강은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clears throat> 다시 오시는 그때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는 날, 그날을 고대하고 기도하며 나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이루시는 분은, 우리를 부르시는 분은 바로 은혜의 하나님이다, 미쁘신 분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 이 고난과 질병, 아픔과 슬픔이 존재하기에 우리는 함께 힘이 되고 위로하며 그리고 잘못된 길을 다시 바로 세워주는 그러한 용기가 필요한 것입니다.
내가 오늘 아프지 않다고 모두 건강한 게 아니죠. 내가 오늘 기분 좋다고 모두 다 슬픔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오늘 25절의 바울의 말씀처럼 형제들아 우리를 위해 기도하라 라고 서로 권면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 기도하라 라는 25절의 말씀은 단지 한 방향의 기도 요청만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위해 기도한 것처럼 너희도 우리를 위해 기도하기를 원한다 라는 말씀이죠. 바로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것만이 이 험한 세상을 이길 수 있고 타락된 세상 속에 바로 설 수 있는 우리의 힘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하는 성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는 가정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는 일터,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 기도한다는 것은 단지 개인 기도만이 아니라 서로를 위해 기도해주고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그리고 깨어진 세상을 위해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를 위해서 항상 기도해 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목회자들을 위해 항상 기도해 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가정에서도 우리의 삶의 일터에서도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가 없는 사람은요, 항상 부정적인 것만을 보고 부정적인 말만을 합니다. 하지만 기도하는 성도는 항상 애통하는 마음을 갖고 간절한 기도로 교회와 성도들을 위해 기도가 말보다 앞서는 신앙을 지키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첫 번째 편지인 데살로니가 전서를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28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참 아름답고 성경적인 인사입니다. 신학자들은 이 바울의 인사를 들면서 당시의 편지들은 대개 건강하세요 혹은 번창하세요 라고 편지의 마무리 인사를 하는데, 바울은 세상의 건강과 행복만을 추구하는 편지가 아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항상 하늘의 축복과 영혼육의 강건함으로 인사하고 있는 그 오늘 은혜를 인사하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서로를 위해 이 인사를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그대에게 항상 있기를 바랍니다. 은혜가 항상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번 댓글에도 이렇게 쓰기를 바랍니다. 은혜가 항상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세상적인 그저 부자 되세요, 행복하세요, 오늘 건강하세요. 물론 그러한 인사도 우리에게 참 좋은 인사이지만 가장 귀한 인사, 하나님의 은혜가 항상 함께 있기를 바랍니다. 단지 인간적인 우정이나 세상적인 동업의 관계를 넘어서 진정 예수 안에 거듭난 내 자신으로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신앙생활, 서로를 위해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목회를 섬기다 보면 행복과 축복이 있는 가정들을 경험하게 됩니다. 만나게 됩니다. 자녀들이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잘 커가는 모습을 보며 참 흐뭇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가정이 어떻게 그런 하나님의 행복과 하나님의 축복을 나누고 그리고 풍성하게 지킬 수 있는가? 그것은 바로 교회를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 믿음의 가문을 이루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삶만이 아니라 가정이 하나님의 믿음의 가문이 된 것처럼 우리 모두도 하나님의 은혜의 믿음의 가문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항상 신앙 중심으로, 교회 중심으로, 믿음 중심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 주시는 이 은혜가 아브라함처럼 믿음의 가문으로 우리의 삶, 우리의 가정, 또 우리 교회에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두 가지 기도 제목 함께 나눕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평강이 나의 삶에 넘치길 기도하며 하나님의 평강을 나의 말과 삶을 통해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앙 중심, 교회 중심, 믿음 중심의 가정이 되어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의 가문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부족하고 미약한 우리의 삶을 거룩하고 온전하게 붙들어 주시는 주님을 신뢰하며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오늘도 은혜의 순간순간을 살게 하시고 거룩함과 의로움으로 다시 오시는 주님을 기다리며 기대하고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하나님의 백성의 성숙함을 보이며 힘겨워하는 지체의 손을 잡아주고 늘 주님의 복음을 전하며 아브라함처럼 믿음의 가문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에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